말하는 창조놀이터 이야기톡. 이야기꾼 모두 그림 카드를 세 장씩 나눠 갖습니다. 나머지 카드는 카드 더미를 만들어 둡니다. 일 번 이야기꾼은 왕, 나머지는 백성이 됩니다. 왕은 자신의 카드 세 장 중 한 장을 내려놓으며 아무 이야기나 만듭니다. 백성들은 각자 카드 한 장을 내려놓으며 왕의 이야기를 잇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듭니다. 이때 백성끼리의 이야기는 서로 이어지지 않아도 됩니다. 왕은 백성들이 이은 이야기 중 자신의 마음에 드는 이야기를 선택합니다. 선택받지 못한 그림 카드는 버리고 카드가 버려진 백성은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옵니다. 이야기를 선택받은 백성은 새로운 왕이 되어 자신이 이은 이야기를 백성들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한 번 더 말해줍니다. 새로운 왕의 이야기에 나머지 백성들은 각자 다른 이야기들을 잇습니다. 가장 빨리 카드를 소진한 이야기꾼이 승리합니다. 말하는 창조놀이터 이야기톡.